저런 과학적 내용을 검증했다기보다는 내가 본 내용이 이런 것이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증언해 주는 거예요.
아, 공증한 거구나.
일종의 공증하는 거죠.
사실만, 본 사실만.
그렇죠. 본 사실만. 근데 중요한 건 저런 생각들을 왜 하게 됐냐면 보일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당시 재판 과정에서 널리 퍼져 있었던 어떤 그 절차들을 수입한 거거든요.
그래, 보험도 아니고.
당시 재판 과정에서 이런 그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됐어요. 왜 증언이 엇갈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랬을 때 두 사람의 증언의 비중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사회적 신분을 이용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떤 <laughs> 조금 지금은 받아들이기 어렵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이유는 이거예요. 이 사람은 자기가 위증을 했을 때 잃을 게 굉장히 많은데 신분이 낮은 사람은 상대적으로 적다. 그러니까 신분이 높은 사람일수록 함부로 얘기를 안 하고 참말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견지에서 서로 상반되는 증언들을 평가했는데 그 절차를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신분이 엄청나게 높은 사람들을 모아놓고서 증언을 받으면 적어도 이런 실험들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확보가 되는 거예요.
네.
사실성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지체 높은 귀족 높은 사람을 불러올 게 아니라 과학자들을 불러와서 이 사람은 위증할 경우에 이 과학자의 어떤 권위들을 모두 잃을 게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세워서 증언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과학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말씀이 직관적으로 다 그럴듯한데 자꾸 요즘 시대 생각을 하셔서 그래요.
네.
옛날에.
저 시대에는 일단 과학자도 아니었죠. 자연철학자였죠.
네.
보일 살던 시대에 자연철학자가 영국에 몇 명 있을 것 같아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아, 거의 없어요. 사실은 설사 그런 사람이 있어도 전문성이 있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의 신분이 낮으면 신분이 높은 사람들의 증언이 더 인식론적으로
그런 시대였구나.
그때는 그랬구나.
그런 시대였던 거예요.
지금 신사의 증언이 지금은 우리 과학계는 이제 동료 평가로 바뀌게 된.
네, 그러니까 사람들도 점점 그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가 변하면서 신분제가 일단 약화되고 일반 평민들이라는 사람들이 전문성만 가지면 얼마든지 귀족보다 훨씬 똑똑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이 받아들여지고 난 다음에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야, 신사들의 증언을 들을 게 아니라 이 분야를 정말 잘 아는 관련 연구를 해본 사람들이 평가를 하게 하자. 그래서 지금의 동료평가 제도로 바뀐 거죠.
네.
그래서 이 보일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현대에 우리가 과학 지식을 생산하는 중요한 방식이 전문가들 동료 평가를 통해서 상호 검증을 해서 그 지식들을 이렇게 합의를 통해서 만들어 나가는데 그거에 어떻게 보면 원형을 보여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